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거 같은 경우는 어, 구매 의지가 아주 높은 상품들이다 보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만 원까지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제가 생각하는 건 그건데, 뭐 음식점 같은 경우 만 원이면 너무 비싸니까 안 되지만, 이거 같은 경우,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급하신 분들이나 이런 업종에서는 만 원까지는 제 생각은 괜찮은 것 같고, 그 이후의 것만 한번 금액 조정을 해볼게요. 여기 금액은 다 주관적이니까 대표님들이 보면서 금액을 한번 맞춰보시고, 여기서 입찰가 개별 변경 해놓으면 저는 이거를 본 다음에 모바일 사이로 한번 또 검색을 해보는 거예요. 만 원을 바꿔버려요. 아, 저는 이렇게 다시 금액별로 해보면 이거 쭉쭉쭉쭉쭉쭉 그러니까 이거 밑으로는 전부 다 만 원으로 맞춰버려요. 저는 만 원 이상은, 이하는 당연히 주는데 만 원 이상은 더 이상 광고비 대비 어, 벌 수 있는 금액이 너무 한정적인 것 같아서 저장.